정말 커다란 스키틀즈야. 먹을 수 없어서 아쉬운데. 뭐 어때, 엠마? 적혀있는 거 상관 말고 여기 캔디가 얼마나 많은지 좀 봐. 어서 덮쳐. 우리 먹어보자. 정말 맛있어. 이것 봐. 내 옷이 빨개졌어. 난 초록색이야. 신난다. 새로운 챌린지 시작이야. 여기가 어디야? 전혀 모르겠어. 오, 먹을 거야. 어떤 게 우릴 기다릴까? 닭다리다. 좋았어. 내가 엄청 좋아하는 거. 소스를 잊으면 안 되고 소스와 함께면 더 맛있지. 아니야, 그 말 취소야. 정말 맛있는 옥수수다. 여긴 트릭이 없겠지? 내 음료수도 맛있겠는걸? 이것 좀 봐. 그럼 네가 시작해. 알겠어. 희한하네. 왜 음료수가 안 나와? 뭐야, 액체가 아닌가 봐. 어떡하지? 오, 젤리잖아. 대단해. 어, 실수로 이마를 맞췄네. 좀 더 얌전히 행동해, 존. 우리에게 나눠주는 건 어때? 미란다 말에 동감. 꺼져. 줄 수 없다고. 나빴어. 기억할 거야, 너? 그러시던지. 지금은 날 방해하지 마. 다 먹었다. 아주 즐거웠는걸. 엄청난 식욕이군. 이제 엠마 차례야. 매운 소스를 먹고 싶지 않아. 닭다리에 붙는 척만 해봐야지. 안 되지. 우리에게 그런 속임수는 통하지 않아. 어서 먹어, 엠마.
Okay.
엄마야, 소스에서 연기가 나. 엄청 매울 것 같아. 어? 이것 좀 봐. 닭다리가 단숨에 불타버렸어. 어렵겠지만 해내야 되는데. 그냥 평범한 닭다리라고 생각해볼까? 소용없어. 불타오른다. 도와줘. 엠마, 우리 쪽으로 돌리지 마. 어? 이게 뭐야? 내 옥수수가 점점 구워지고 있어. 팝콘이 돼가고 있어. 날 까먹은 거야? 진정해, 엠마. 괜찮을 거야. 내가 불을 껐어. 진작 이랬어야지. 고마워, 존. 이럴 수가. 닭다리가 새까맣게 타버렸어. 나에겐 팝콘이 가득이야. 뭐든지 긍정적으로 생각해야지. 정말 바삭바삭해. 아주 좋았어. 환상적인 맛이야. 우리도 먹어보자.
No.
웃기시네. 어서 손 치워. 안 줄 거야.
Ah.
여기 봐, 존. 미린다 귀가 노랗게 됐어. 왜 날 그렇게 쳐다봐? 너희들 귀도 알록달록하거든. 뭐야, 예상 못했어. 이번엔 뭐가 나올지 궁금한데? 빨간색 딸기맛 껌. 이건 깜짝 선물이야. 냄새도 정말 좋은걸? 껌은 작지만 내 수박은 엄청나게 커. 너희들은 운이 좋구나. 난 그렇지 않은데. 살아있는 지렁이가 한가득이야.
맛있게 먹어, 미란다. 입 벌리고. 어서 치워. 난 살아있는 벌레는 질색이라고. 넌 선택 못해. 어서 서둘러. 고맙지만 너의 조언 따윈 필요 없어. 전혀 도움이 안 돼. 그냥 맛있는 거라고 생각하고 먹어볼래. 정말 끔찍해. 내 상상력이 전혀 도움이 안 돼. 됐어. 그만할 거야. 멈출 수 없어. 끝까지 해야 해. 또 쓸데없는 소리 한다. 넌 항상 날 힘들게 해. 지렁이들이 내 입안에서 꿈틀거려. 너무너무 끔찍해. 도대체 어떻게 하는 거지? 말도 안 돼. 우린 못했을 거야. 이 악몽을 평생 못 잊을 것 같아. 이보다 더 최악인 걸 먹어본 적 없어. 어, 안 돼. 지렁이가 목에 걸렸어. 숨이 안 쉬어져. 그렇다고 얼굴에 뱉으면 어떡해. 미안해. 일부러 그런 게 아니야. 너에게 토스했다 생각해. 고맙다, 미란다. 난 벌써 수박을 쪼갰어. 먹어도 되겠지? 정말 맛있는 냄새가 나. 여름의 향기야. 널 실망시키고 싶진 않지만 좀 빨간색은 내 색깔이고 수박 속은 바로 그 색이지? 그래서 내가 먹겠어. 너에겐 초록색 껍질을 줄게. 그렇지만 불공평해. 수박은 내가 받았잖아. 원래 인생이 다 그래. 받아들이면 편해져. 음. 자, 껍질 가져가. 수박 속은 내가 처리했어. 고마워할 필요는 없고. 씨도 내겐 필요 없으니까 받아라. 너랑 상대하고 싶지 않아. 넌 날 속였어. 이 껍질 엄청 쓴데 안 먹을 거야. 그러니 네 선택이고 난 강요하지 않아. 너희들 정말 웃기다. 배고 빠질 것 같아. 너희들 때문에 내 껌을 잠깐 잊고 있었네. 아, 아. 이런, 맛있네. 또 맛있는 건 다 쟤한테 갔어. 질투하지 말고 내가 풍선껌 부는 걸 감상해. 지금이야. 엠마를 참교육할 때야. 모든 걸 복수해주겠어. 뭐야, 아무것도 안 보여. 누가 내 풍선을 터뜨린 거야? 빨간색이 아주 잘 어울려, 엠마. 오, 우리 모기 색칠됐어. 그만 떠들고 시작해보자. 엄마야! 이건 꽃게야. 정말 무서워. 일단 제자리에 놔둬야지. 넌 그래도 뭔지 알지만 난 정체도 모르겠어. 어, 뭔지 멋지게 생겼는걸? 감자튀김 냄새가 나는데? 맛있겠다. 이제야 배 좀 채우겠어. 그럼 시작해, 미린다. 너에게 양보할게. 가끔은 너희가 참 귀엽다니까. 감자가 아주 뜨끈해. 방금 튀겨낸 것 같아. 아주 마음에 들어. 몽땅 먹어치울 수 있겠어?
이제 나도 내 간식을 처리할 차례군. 오, 이건 사탕? 안에 뭐가 있는지 봐볼까? 이건 가루 사탕이야. 어, 그래. 함께 먹으면 더 맛있지. 이 가루 더 먹고 싶은걸? 이건 불공평한 거야. 나만 빼고 다 맛있는 게 걸렸어. 나는 징그러운 털개를 먹어야 해. 인생이 정말 암울해. 다리 한번 먹어볼까? 정말 딱딱해. 이 부러지겠어. 기발한 아이디어가 생각났는데. 감자튀김 아주 좋아. 최고의 간식이지. 또 또 더 먹고 싶어. 이상하네. 내 접시가 어디 간 거야? 믿기지 않아. 엠마, 네가 가져간 거야? 내가 아니라 꽃게가 가져갔지. 미안해. 막을 수가 없었네. 거짓말 하지 말고 어서 내 감자 가져와. 분위기가 심상치 않은데 재미있어지겠어. 알았어, 알았어. 네 감자 가져가. 난 꽃게를 다시 한번 먹어볼게. 뭐 하는 거야? 요리하잖아. 이번엔 생으로 안 먹을 거야. 기발한데? 아주 탁월한 선택이야, 엠마. 어, 안 돼. 손가락을 데었어. 너무 뜨거워. 후, 불어야 해. 집게가 있어서 다행이야. 이 꽃게를 뜨거운 물에서 꺼낼 거야. 맛있는 냄새가 나는데? 맛있을 것 같아. 엠마, 네 요리 솜씨가 좋은지 몰랐어. 한번 먹어봐도 돼? 안 되지. 꿈도 꾸지 마. 내가 요리했고 내가 먹을 꽃게라고. 공평하잖아. 정말 맛있다. 살이 꽉 찼어. 환상적이야. 엄청나게 맛있는 맛이야. 봐봐. 코를 봐봐. 우리 코가 왜 이러지? 뚜껑을 열어보자. 와, 난 도너츠가 있어. 맛있겠다. 디저트가 당겼는데 이제야 먹게 됐네. 맛있는 사탕? 좋았어. 안에 이게 뭐야? 정갈? 말도 안 돼. 사탕 기계다. 너무 좋아. 미란다, 차례를 지켜. 내가 먼저야. 벌써 도너츠를 먹고 있는 게 안 보이니? 정말 부드럽고 맛있다. 아주 좋아. 침이 고여서 미칠 것 같아. 좀 나눠줘, 엠마. 무슨 짓 하는 거야? 너 때문에 손가락을 깨물었어. 미안해. 내가 도와줄게. 여기 반창고 붙이렴. 네가 붙여줘. 도너츠다. 이렇게 가까이서 보니 더 맛있어 보이는걸? 운이 좋은데? 어, 맞다. 반창고 붙이는 걸 까먹을 뻔했어. 도와줘서 고마워. 그런데 도너츠는 어딨지? 존, 나에게 할 말 없어? 이제 되돌릴 수 없으니 듣기 싫고 네 사탕이나 먹어. 뭐 하는 거야, 엠마? 이건 너무하잖아. 음, 생각만큼 맛없진 않네.
정말 못 봐주겠어. 난 좋은데? 평범한 사탕이고 맛도 괜찮아. 오, 안 돼. 방심했나 봐. 전갈이 내 입안에 있는 것 같아. 어, 끔찍해. 어서 버려. 오, 정말 놀랬어. 난 끝이야. 이제 너 차례야. 미린다. 당연하지. 난 아까부터 사탕들을 먹고 싶었어. 이건 초록색이니까 내 거. 이건 빨간색. 그렇다면 내 거지. 뭐야, 불공평해. 내 사탕들을 너희가 다 가져가잖아. 참 교육이 필요해. 준비해. 곧 있으면 엄청나게 많은 사탕을 맛보게 될 거니까. 뭐 하는 거야, 미란다. 새총 치워. 웃기시네. 어떻게든 피해보든지. 행운을 빈다. 엠마, 우리가 입으로 사탕을 받아내면 돼. 이런, 사탕이 떨어졌어. 더 꺼내야겠다. 노란색 사탕? 어, 말도 안 돼. 이제야 맛볼 수 있네. 이 순간을 얼마나 기다렸는지 몰라. 어때, 미린다? 맛있어? 당연하지. 그런데 우리 솜이 색깔이 칠해졌어. 내가 뚜껑을 열어보겠어. 와우, 젤리 골든돌이다. 정말 커. 대단한데? 운이 좋구나. 축하해. 딸기맛 젤리는 내가 좋아하는 거야. 어서 한 입 먹어볼까? 안 베어지잖아. 뭔가 방법을 생각해야 해. 좋은 생각이 있어. 여기 금이 간 곳을 이용해야 돼. 좋았어. 이제 나에게 커다란 베어먹기 좋은 젤리 덩어리가 있어. 좋아, 아주 좋아. 완벽해. 이 세상에서 가장 맛있는 젤리야. 어서 더 먹어야겠어. 맨손으로 뜯어먹기 아주 좋아. 다음부터는 부탁이니 좀 얌전히 먹어. 오, 엠마, 이제 너 완전 빨강색이야. 미란다, 너 차례야. 달걀이 산더미잖아. 난 이런 걸 기다린 게 아닌데. 어쩔 수 없어. 맛있게 먹으렴. 저양하지 말고 어서 먹어. 그렇지 않으면 우리가 강제로 먹일 수밖에 없어. 그럴 순 없지. 쉽지 않겠지만 난 어떻게든 해낼 거야. 으, 정말 맛없다. 못 삼키겠어. 다 먹기로 약속했잖아. 내가 도와줄게. 지금 계란 칵테일을 만들 거야. 날 한번 믿어봐. 마음에 들 거야. 믹서기에 달걀을 깨서 넣고. 참 쉽지? 아주 잘 되고 있어. 잘 될 것 같아. 조심해, 존. 껍질이 다 나에게 날아오잖아.
All right, all right, all right.
난 흐름을 탔을 뿐이야. 엠마, 자 이제 우리 칵테일을 섞어볼까? 중요한 건 속도를 최대로 하는 거지. 완전 근사한데? 예쁜 잔에 따르고 나도 먹고 싶어지네.
고마워, 존. 비주얼은 나쁘지 않지만 맛은 없을 것 같아. 왜? 역시 역겨운 날계란 맛이야. 더 이상은 못하겠어. 왜 이걸 내 얼굴에 뱉는 거야? 이게 감사의 표시야? 음식이 날 위로해주길 바래야지. 그럴 리 없어. 이건 초록색 콩이잖아. 난 이거 싫어하는데. 어서 먹어, 존. 이건 규칙이잖아. 먼저 캔을 따야겠는데. 내 힘으로 안 되겠어. 그럼 패스. 이거보다 쉬운 게 어딨다고. 잘 봐. 둘, 셋. 됐어. 정말 고맙다, 엠마. 너 없으면 어떻게 할 뻔했니? 아마 이 맛없는 콩은 안 먹어도 됐을 텐데 말이야. 이 콩에게 기회를 한번 줘봐. 그래, 생각만큼 나쁘진 않은데. 몽땅 다 먹어도 되겠어. 그렇게까지 좋아할 줄 몰랐는데. 완전 먹을만해. 근데 내 몸이 왜 이러지? 가스가 차오르는 것 같아. 어, 미안해. 더 이상은 못 참겠어. 무슨 짓이야, 존. 이러다 숨막혀 죽겠어. 미안해. 이게 끝인가 봐. 음. 상품이 뭘까? 준비됐나요? 이 돈을 그리는데 일 분 드리겠어요? 그리고 여러분은 이 돈을 상으로 받을 거예요. 벌써? 서두르자. 좋은 생각 있어. 최고의 방법은 베껴 그리는 거야. 나한테 지폐가 하나 있으니 다행이야.
음.
음, 누가 얼굴을 그려넣으면 좋을까? 음?
Yes.
당연히 내 얼굴이지. 정말 잘생겼는걸?
음.
돈을 받을 다른 방법은 없을까? 예를 들자면 훔치는 거? 아니요, 안 됩니다. 얼른 자리로 돌아가세요. 뭐 알았어요. 그렇게 받고 싶진 않았다고요. 이제 몇 초 안 남았어요. 자, 시간 다 됐어요. 여러분의 그림을 보여주세요. 제 작품이 어떤가요? 작품이라고? 이건 아무에게도 필요 없어. 정말 최악이야. 예술을 이해 못하는군요. 제 그림은 어떤가요? 얼굴에 주목해주세요. 제 그림은 마음에 드시나요?
Yes.
설마 잘 그린 그림이 하나는 있네요. 그걸로 만족해요. 우와, 이렇게 많은 돈이? 누구랑 나눠도 될 만큼 많은데. 이제 난 부자야. 난 원하는 걸 다 할 수 있을 만큼 충분한 돈이 있어. 자, 두 번째 라운드를 시작할 준비가 되었나요? 이번 승자는 수박을 상품으로 받게 됩니다. 그냥 수박이 아니라 정말 맛있고 너무 싱싱한 수박 주스입니다.
Yes!
이거 정말 끝내주는데? 바로 그렇습니다. 그러니 시작하세요. 시작.
음.
벌써? 그럼 가자.
Yes.
어떻게 완벽한 동그라미를 그릴지에 대한 아이디어가 있어. 스카치 테이프가 도움이 될 거야.
음, 가장 어려운 건 수박 무늬야. 정말 이해할 수 없고 또 복잡해. 예, 어쨌든 내가 제일 잘 그릴 거야. 분명히 그럴 거라고. 과연 누가 승자가 될까? 와, 벌써 다들 많이 그렸네. 그만, 시간이 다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그림을 바꾸면 되지. 제 그림은 어떤가요? 음, 좀 돌려 말한다면 별로 내 마음에 들지 않네요. 아, 운이 없군. 제 걸 보세요. 뭐? 이건 모욕적이야. 한심해. 뭐라고요? 무슨 말씀이세요? 제 거는요. 제 작품은 어떠세요? 이게 바로 내가 원하는 거야. 정말 멋져. 좋아. 내가 이길 수 있을 줄 알았어. 여기 당신의 맛있는 수박 주스입니다. 받으세요. 멋져. 마침 너무 목이 말랐는데. 너 모두를 속였어. 그러니 너도 좀 속아봐라. 자, 그럼 이 주스를 마셔볼까? 아, 너무 매워. 무슨 일이죠? 이건 맛있는 주스예요. 하나도 안 맵고요. 그런데 왜 맵죠? 다음번엔 장깨 부리지 마. 이번엔 깜짝 놀랄 선물이 있어요. 최고의 그림을 그리는 사람에게 이 향기로운 붉은 고추를 드립니다. 믿으세요. 이건 정말 맛있어요. 그럼 시작합니다. 우, 난 저걸 받을 수 없어. 고추라고? 만약 내가 일부러 엉망으로 그림을 그린다면 난 절대 저걸 받을 일이 없을 거야. 그리고 만약 연필이 부러진다면 난 절대로 고추를 볼 일도 없을 테고. 이런, 부러졌네?
Hmm.
어떡하지? 난 열심히 노력할 거야. 그리고 멋지게 그릴 거야. 너 뭐 그리는 거야? 그건 이제 중요하지 않아. 곧 시간이 다 됩니다.
Hmm.
난 키카를 그릴 거야. 고추와는 전혀 상관없는 거지. 그러니 내가 질 거야.
Yes.
나쁘지 않은 생각인데 내 생각이 훨씬 나아. 순진하게 내 계획이 들어맞았어. 자, 여러분의 시간이 끝나갑니다. 벌써? 좋았어. 우리는 준비됐어요. 비비안, 좀 더 노력할 수 있지 않았나요? 이건 한심하네요. 이런, 정말 슬퍼요. 당신 어떻게 그렸나요? 꽃이요? 난 꽃을 좋아해요. 자, 당신은요? 고추요. 정말 아름답죠? 마음에 드는군요. 잠시만요. 이건 고추가 아니에요. 이건 키카시라고요. 그리고 줄리아가 받을 것은 줄리아는 키카를 받게 됩니다. 내가 왜 이 생각을 못했지? 초콜릿 받으세요. 좋아, 너무 맛있을 거야. 준비되었나요? 이번 선물은 정말로 여러분 마음에 들 겁니다. 좋아요. 여러분을 기다리는 것은 햄버거입니다. 정말로 냄새가 너무너무 끝내줘요. 나 저걸 받고 싶어. 자, 시작하세요. 시간 갑니다. 그러니까 햄버거란 말이지? 난 그릴 수 있어. 아마도. 아니야, 이건 끔찍해.
한 번 더 해보자. 뭐 어려운 거 있겠어? 왜 이렇게 안 되지? 어머, 이튼은 훨씬 잘 그리네. 난 꼭 이겨야 해. 난 너무 배고파서 꼭 저 햄버거를 받을 거야. 음, 그림은 과학이야. 그러니까 한 자리에 서 있기 힘드네. 그래, 이해해. 하지만 그건 중요하지 않아. 왜냐하면 내 버거는 훌륭하니까. 난 뭘 하지? 나도 먹고 싶어. 아무래도 좋은 생각이 난 것 같아. 만약 한 입만 먹어도 아무도 눈치 못 챌 거야. 이 햄버거 정말 훌륭하다.
Hmm.
여러분의 시간이 다 됐습니다. 준비됐어요. 자, 이튼, 당신의 그림은 좀 약하네요. 별로예요. 제 그림은요? 이건 마음에 드네요. 너무 마음에 들어요. 좀 보세요. 제 것이 진짜랑 훨씬 닮았어요. 누가 벌써 햄버거를 베어 먹었잖아요. 어떻게 그래? 정말로 누가 베어 먹었네? 인정하기 힘들지만 당신이 이겼습니다. 그러니 햄버거를 받으세요. 맞아. 내가 이겼어. 너무 맛있다. 이건 불공평해. 맞아. 새로운 상품을 맞이할 준비가 되었나요? 하나, 둘, 셋. 여러분을 기다리는 건 선인장입니다. 너무 멋지죠? 그럼 시작합니다. 선인장? 난 선인장도 괜찮아. 방에다 장식하면 돼. 이쁘잖아. 선인장과 함께 있는 나를 생각해봤어. 마음에 안 들어. 뭐 어떻게든 되겠지. 할 수 있는 대로 그릴 거야. 어, 나도 생각났어. 난 물고기를 그릴래. 물고기라고? 이상하네. 어, 뭐 네 일이니까. 자, 시간이 조금밖에 안 남았습니다.
Hmm.
자, 끝내세요. 완성작들을 보여주세요. 벌써 끝이라고? 보세요. 제 작품은 어떤가요? 작품이라고? 이건 그냥 낙서잖아. 형편없어. 어떡해. 너무 좋아. 난 저 선인장을 원치 않았어. 저는 물고기를 그렸어요. 물고기? 그림 이리 줘봐요. 물고기를 그렸으면 물고기를 먹게 될 거예요. 뭐라고요? 싫어요. 당신 잘못이에요. 규칙대로 그림을 그려야죠. 봐요. 얼마나 멋져요. 감사합니다. 노력했어요. 당신의 선인장을 받으세요. 어, 안 돼. 왜 그렇게 노력했을까? 이제 온통 가시투성이가 됐어. 여기요. 시작해요. 맞아요. 깜빡하고 있었어요. 이번엔 여러분이 기다리는 건 바로 이 맛있는 도넛입니다. 도넛을 받고 싶으세요? 그럼 서두르세요. 시간이 갑니다.
도넛이라고? 도넛은 내가 좋아하는 거야. 그러니 이번엔 정말로 노력해야 해. 하지만 최고의 도넛은 나에게 있을 거야. 뭐 하는 거야? 이런, 이건 도넛이 아니라 낙서잖아. 내 그림이 낙서라고? 너 네 그림을 보고 하는 말이야? 얼마나 멋지게 그렸는데? 그리고 마지막으로 약간의 가루를 추가하고 이렇게 하면 훨씬 예뻐지지. 이제 봐봐, 얼마나 멋진 그림이 완성되었는지. 그림을 보여주세요. 시간이 다 됐습니다. 제 도넛들 어떤가요? 형편없네요. 마음에 들지 않아요. 안 됐네요. 제 그림은 어때요? 이런 건 또 뭔가요? 이건 그냥 낙서잖아요. 또 뭐예요? 아, 당신의 그림은 마음에 드네요. 정말 잘 그렸어요. 받으세요. 이 도넛들은 당신 거예요. 멋지다. 하지만 난 친구들하고 나눠 먹어야지.
Hmm.
이번엔 또 뭘까? 궁금한가요? 그럼 보세요. 여러분을 기다리는 건 아이폰. 세상에. 맞아요. 최고의 그림을 그린 사람은 최고의 아이폰을 받게 됩니다. 자, 시작할 시간이에요. 타이머가 어디 갔죠? 주머니를 뒤집어야겠네. 이런, 이게 아니고 망치는 지금 필요 없죠. 찾았네요. 마침 새 휴대폰이 있었으면 좋겠는데 지금 쓰는 건 작동이 잘 안 돼. 그러니 새 아이폰을 받으면 얼마나 좋겠어?
Hmm.
난 할 수 있어. 아이폰은 내 것이 될 거야. 열심히 그리세요. 좋아, 이렇게. 저건 바로 내 거야. 내 새로운 휴대폰으로 어떤 사진을 찍을 수 있을지 벌써 기대되는데 정말 멋질 거야. 내가 볼 땐 나쁘지 않은 것 같아. 오, 안 돼. 다른 애들은 훨씬 더 낫잖아. 이렇게는 안 되겠어. 다시 시작해야지.
Hmm.
잘 돼가는 것 같은데. 전혀 안 돼. 왜 이러는 거야 대체. 야, 좀 조심해서 해. 네가 내 그림을 망칠 뻔했잖아. 음, 나쁘진 않은데.
What?
시간이 모자라.
Hmm.
시간이 끝나갔습니다.
Oh no!
내 아이폰이 날 실망시키지 않고 구해줬으면 좋겠어. 우와, 아무도 내 작은 속임수를 눈치채지 못했으면 좋겠는데. 내가 눈치챘거든. 자, 여러분의 작품을 보여주세요.
보세요. 내가 했어요. 내가 기대하던 건 아니군요. 더 하세요. 내 생각엔 멋진 것 같은데. 제 건 어떤가요? 많이 노력했어요. 그러면 왜 사과가 그렇게 찌그러져 있죠? 아니에요. 충분하지 않아요. 여기 제 그림이요. 정말 멋져요. 마음에 들어요. 아니에요. 이건 속임수예요. 이건 진짜 그림이 아니라고요. 당신은 새 아이폰을 받게. 아니. 그러면 당신은 아무것도 못 받습니다. 이 아이폰은 제가 갖도록 하죠. 알았습니까? 내 생각이니까. 이번에는 젤리곰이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시작하세요. 저건 내 거야. 아닐걸. 난 벌써 그리기 시작했어. 나도. 그리고 멋지게 되어가고 있어. 나도 나쁘지 않은데 마음에 들어. 이런. 뭐야, 내가 더 잘했을 줄 알았는데. 맞아, 아이디어가 있어. 만일 대비해서 준비를 해놔야지. 에치, 에치, 왜 이렇게 재채기가 나지? 이런 그림을 다 망쳤잖아. 너무 실망하지 마. 아직 끝난 게 아니잖아. 작전이 먹혔어. 뭐 아무래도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 아! 무슨 일입니까? 왜 놀래켜요? 왜 그래요? 일부러 그런 게 아닌데. 음. 시간이 되었습니다. 그림을 보여주세요. 보세요. 노력했는데. 그런 것 같네요. 하지만 이런 거에 상을 줄 순 없죠. 제 그림은 어떤가요? 곰이요? 꼭 어린아이가 그린 것 같네요. 안 돼요. 제 그림은 잘 그렸죠? 맞아요. 이게 정말 멋져요. 아깝다. 비비안이 젤리곰을 받게 됩니다. 멋져. 아, 곰이 으르렁거려. 빨리 먹어. 조용히 있을 때는 너무 귀여워. 그리고 맛있고.